아, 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가족 회식,
그린 게 아니고.
이제 외삼촌이 와서 가족 회식을 하고 있는데, 예전에 그러니까 이제 그 제 눈동자가 이게 이 신과 인간의 막 이렇게 어떤 헷갈리는 어떤 그런 관점을 그린 건데, 예전에 그 박재동 화백이 애니메이션 만화를 만들었는데 만화 제목이 사람이 되어란가 그래. <laughs> 사람이 되어란데 되게 그 주제가, 그러니까 뭐냐면 스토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고등학생들은 동물로 표현이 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 고등학생들이 소위 말하는 좋은 대학교에 합격하면 사람이 되는 거야. 그리고 공부를 안 하면 사람이 아닌 거야. 어? 예전에 그런 시절이 있었어. 그래서 공부 좀 해라, 사람이 돼야지, 이런 시절이 있었다고. 그래서 그 스토리를, 아니 그러니까 옛날 옛날 이야기인 거야.
내가 옛날 어른들은 그랬다. 아니 옛날 어른들은
그 스토리가 이제 박재동 화백이 그 만든 그 재밌는 만화가 있어요. 그래서 학생들은 다 동물로 표현이 되는 만화가 있었어요. 사람이 되어야지 막 이러면서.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우리가 좀 전에 AI 얘기하고 인공지능 얘기하고 그랬는데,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취직을 해가지고 돈을 벌면 야, 너 사람 됐다 이랬어. 그다음에 뭐 부모님한테 뭐 이렇게 내복이라도 좀 선물하고 이러면 어이, 너 사람 됐다 막 이랬었단 말이죠.
그런 칭찬이 옛날에는
그렇죠. 그러니까
아, 진짜 그랬어요.
초등학교 가면 다 빨간 내복 사다 주죠.
<laughs> 그런 게 그렇게 쭉 가다가 사람이 될 수 없는 상황이 지금 된 거예요.
네, 빨간 내복.
이게 이제 인공지능 로봇 나오고 하니까 전통적으로 우리가 야, 너 공부해야지, 너 공부하고 아는 게 많아야 사람이야, 사람이 돼야지 이랬었다고.
아,
근데 사람보다 뛰어난 놈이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네. 이게 왜 총체적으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야. 도대체 이제 뭐가 사람이 되어, 아니 어떻게 해야 사람이 되어야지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거야 도대체. 그래서 이제 반대로 어떤 현상이 나타났냐면은 인공지능이 너무 잘 알고 너무 실수를 안 하는 거야. 그러니까는 인공지능한테 인공지능을 만드는 개발자가 야, 너는 사람이 되어야 돼.
너도 실수 좀 해.
그러니까 예전에는 인간한테 어른들이 너는 사람이 돼야 돼, 사람이 돼야 돼 이랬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인공지능 로봇한테 야, 너 그렇게 하면 너무 인간 같지가 않아서 안 돼.
인간답지가 않아.
그렇지, 실수가 없으니까.
언제 어떻게 실수할지를 연구하란 말이야. <laughs> 언제 어떻게 누구 앞에서 실수를 할지 연구하란 말이야.
사람이 제 아무리 똑똑해도 실수를 하잖아요.
그러니까 지금 시대가 사람이 인공지능한테 사람이 돼야 돼, 사람이 돼야 돼 이렇게 시대가 바뀌어버렸다니까.
그렇게 말이 그 말이 맞아.
제가 지금 갑자기 그 생각이 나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, 그러니까
그 말이 맞은 게 맞다고 그 말이.
아유,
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인간의 그 정체성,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나를 인간으로 인정받는가에 대한 게 굉장히 헷갈리는 시대가 돼버렸다니까 지금.
나중에 인공지능들이 나한테 스승으로 모실 것 같은데? 좀 실수하는 법 좀 알려다오.
자, 근데 <laughs> 잠깐만, 결국에는
얘는 하루에 실수를 안 하면 안 돼.
<laughs> 만물의 영장, 넌 대단한 사부가 될 거야 인공지능한테. 야, 인간이 저런 실수도 하는구나 <laughs> 막 이러면서 대단한 사부가 될 건데, 인공지능의 사부가 될 건데,
아이 꼬막장 까는 게 지 손을 까는 줄 알아.
이런 상황에서도 실수를 할 수 있구나.
지 손을 까는.
아니 도저히 실수 없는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실수를 하는구나.
그러면서
야, 네가 스승 될 날이 있다.
와, 진짜 대단하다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. <laughs> 아무튼
대단한 사부가 되는 거야.
아, 며느리 사부가 될 날이 가깝네.
그러니까 이제 제가 뭘 얘기하냐면 이게 완전히 혼돈 속에 지금 들어가 버려가지고 나는 무엇으로부터 인간임을 인정받을 것인가가 기준이 사라져 버리는 거야.
이 실수는 AI도 할 수가 없는.
<laughs> 그렇지. AI가 아무리 연구해도,
예.
아무리 노력해도 할 수 없는.
예?
인공지능이 아무리 실수를 연구해도 이런 실수는 도저히 할 수가 없는 막 그런 실수를 하는 대단한 사부가 나오는 거지.
예, 사람은 아무리 똑똑하고 이름이 났어도 실수를 하거든.
그렇죠.
언젠가는. 그런데 이놈 것은 안 한게 네가 인간이 되라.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실수를 코딩을 하는 건데, 그래서 이제
아유, 배야.
야, 우리 어머니 뭐 촉이 아주 그냥 완전히 짱이시네.
아니 그러니까 결론은 여기서 뭐냐면 이제 이렇게 되다 보면은 그 무엇이 그 어떤 행동이 인간적인 것인가에 대한 기준이 사라져 버리는 거야.
성희가 나보다 똑똑하다고 그래요. 며느리가 내가 똑똑하다고 그래 자꾸.
그러지.
그러게, 맞아요.
아, 당연히
그러면서 굉장히 주관적인 관점으로
옳은 얘기야. 잘
몰라, 놀리는 건지 진짠지.
바뀌어.
아이고.
그 그림이 내 그림이야. 너의 관점, 너의 눈, 그것이 곧 우주다라는 것. 물론 제 그림에는 양자물리학, 평행우주론 다 들어가지만 삼촌이 얘기하잖아요. 옛날에 알타미라 동굴벽화에서 저기 들소 사냥하던 때가 아니잖아요. 인공지능 시대란 말이야. 인공지능 시대에 더욱 부각될 수 있는 그림이라는 거예요, 제 그림이. 그 내용을 삼촌이 얘기하는 거야. 형 이해했어요?
이해했죠?
이해했어 아까?
이해했죠.
그 얘기를 한 거야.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조금 더 쉽게 지금 해주는 거야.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이전에 이제 스토리가 뭐였냐면은 사람들은 다 그 시대적인 상황을 그린다 이거야. 화가들은 옛날에는 동물 사냥하니까 동물을 많이 그렸고 시대가 요구하는 걸 그린다 이거죠.
그 아이템 자체가 시대가 요구하는 아이템이야.
그러니까 제가 이제 앞으로 이 21세기를 주름 잡는 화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오늘 술자리에서 또 이제 오가고 있는 거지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알았죠? 예, 이상입니다.
내가 말 타고 담배 큰 놈 물고 그냥 큰 나무 밑에서 앉아 있는.
이건 우리 어머니가 어머니 사주가 말년에 엄청난 귀분이 될 사주다.
아, 어머니가 그랬어요?
<laughs> 아들 덕에.
내가 이제 아들 덕에 내가 말년에 큰 나무 밑에서 말을 탁 타고 긴 담뱃대를 물고 만개가 내 당따지.
그 얘기 하는 거야, 그 얘기. 근데 어머니 이름이 아니 어머니 우리 어머니 성함이 베풀장 귀할귀 아들자야. 귀한 자식을 베푼다야. 이름 자체가 장귀자.
그래갖고 어떤 시장에서.
<laughs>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